안녕하세요, 김도현모터스 김도현입니다. 오늘 차량 싼타페 최신형 엠엑스 파이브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은 금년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. 신차가가 오천만 원이 좀 넘고, 어, 산, 싼타페 이 점 오, 예, 사륜이고 캘리그래피, 예, 가장 높은 등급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등록된 차량이고 육천사백팔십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에 보수, 보험 이력도 없고 신차급입니다. 예. 저와 같이 차량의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볼 게 없습니다. 뭐 타이어, 휠, 외관 상태 완벽합니다. 이거는 그냥 홈서비스 받으셔도 될 것 같고 그냥 탁송으로 거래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널, 아, 이 차량은 육 인승으로, 어, 옵션을 추가한 차량이라서 여기 좌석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네, 올, 올리면 양쪽으로 됩니다. 아, 요거는 바닥 매트이고, 어, 전차주분이 코일 매트를 구매하셔서 새거 그대로 비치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냥 새 겁니다, 이 차. 아, 이 사륜에 요즘 환경을 생각한 가솔린, 예, 그리고 완벽한 외관 상태, 블랙 컬러의, 예, 아주 만족스러운 차량입니다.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깨끗합니다. 너무 이 비닐도 안 뜯었어요. 저기 역시 <laughs> 비닐도 안 뜯었고, 아, 시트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예. 아, 깨끗합니다. 여기도 비닐도 안 뜯고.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? 음. 아, 좋습니다. 예. 예, 연료가 부족하네요. 예. 그렇죠. 예.
주행거리 여기 육천사백팔십일 킬로미터. 옵션 뭐 다 있죠. 예, 뭐 캘리그래피인데 어, 웬만한 옵션들이 다 있습니다. 음. 뭐 증강 현실도 있고, 이쪽 뭐 뒤쪽으로 볼 수 있는, 예, 리어 미러에 뭐 여러 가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에어 connected도 있고, 열선, 통풍, 뭐 핸들 열선, 뭐 없는 게 없네요. 요즘 음, 조수석까지 이렇게 다들 이렇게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게 편의시설이 너무 좋게 되어 있습니다. 뒤쪽 한번 볼까요? 야, 뒤쪽은 뭐 사용감이 없네요. 예. 육 인승에 이 차량은 진짜 데일리 카로도 좋고 어, 패밀리 카로도 좋고 레저용, 차박 다 되네요. 예. 예, 사실 것 같으면 이 차를 사십시오. 뭐 신차 요즘 뽑기 힘드니까, 예, 바로 사실 수 있는 이 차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